오오, 포.
너무 강력해. 아, 잠깐, 이 복어가 날 해치우려고, 날 암살하려고.
오오.
우와, 잠깐만.
포 조심해.
아, 따가. 와, 타키, 타키. 아, 얘 좀 어떻게 봐, 타키.
포, 포, 포.
아, 타키.
떨어진 거 아니지? 떨어진 거 아니지?
대대적 공사?
좀 더 깔끔하게 블럭들을 재배치해보자고.
오,
응?
알았어.
반응이 왜 그래?
어?
응?
아니야. 일단, 저쪽 동물농장은 내가 할게, 여기는.
알았어. 나는 그럼, 일단 여기 블럭 나오는 주변에 할게. 그리고 이 상자 위치도 좀 바꾸고, 나무도 다른 곳으로 옮겨둘까?
아니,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런가?
여기 나무에서 떨어진 나뭇잎 먹거든요.
응? 누가? 포가? 포.
<laughs> 아니, 야생동물들이 내가 풀떼기를 왜 먹어?
<laughs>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나무는 놔두자. 그럼 자, 그럼 시작해볼까?
오키 오키 댓.
자, 일단 자, 여기는 다시 프리즈머린으로 딱. 여기도 자, 좋았어. 이것도 좀 이쁘게 프리즈머린으로 바꿔주는 거야. 아우! 오, 자.
아슬아슬하게 이 동물들의 땅을 내가 넓혀주도록 하지.
오, 좋아, 좋아. 떨어졌다. 아까운 흙.
타키, 저번에 철도 다 떨어뜨리더니 이번에 흙도 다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 아니지?
응? 무슨 소리야? 아니야. 자, 흙 또 떨어졌어.
타키, 아니지?
어?
아닌 거 맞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난 타키를 믿어.
자, 여기.
아, 오, 뭐야?
자, 다시 프리즈머린.
어디 갔어?
응? 포.
부족한...
뭐 잃어버렸어?
어? 아니야, 아니야. 타키 해.
자, 여기도 막고, 자, 다시 흙 캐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바꿔주는 거야.
오, 동물들이 나만 바라보고 있군.
근데 철이 없어서 철곡괭이를 못 쓰고 돌곡괭이로 해야 한다는 게 좀 그렇네. 자,
후잇, 후잇, 후잇. 타키, 내가 뭐 도와줄 거 있어?
일단 이거 이 높이 쌓여있는 이 돌블럭 좀 안 떨어뜨리고 먹을 수 있겠어?
오, 오. 흐흐, 맡겨만 두라고. 자,
포, 금곡괭이 아직 안 부서졌어.
후잇, 오,
어? 뭐야? 철곡괭이 아직 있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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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오.
언제? 우리 다 썼잖아.
아닌데? 나 있었는데?
내가 못 봤나? 아무튼 알았어.
타키가 못 본 거지.
그거 다 캐줘.
오키오키다.
자, 응?
봤지, 타키? 내가 지금 하나도 안 떨어뜨리고 먹는 거. 우와, 놀래라.
못 봤는데?
우와!
떨어졌지?
못 봤지? 못 봤으면, 아,
떨어진 거 다 찍혔어, 지금.
거짓말 치지 마.
다 찍혔다고.
못 봤잖아.
자, 다시 돌곡괭이 만들자.
아래도 좀 수리할까?
응? 좋아. 자, 응?
뭐야 이거? 이 귀중한 나무가 이런 데 박혀있다니.
어?
떨어졌어. 왜 그래? 아, 따가 타키.
포.
어?
어디 재료들 숨겨놓은 거 아니지?
에? 에, 아니거든요. 어? 남을 의심하지 말고 타키는 타키 구역이나 잘 하시지.
내 구역이라. 포가 갑자기 자기가 한다면서 맡은 구역이 어디였더라?
뭐 어디 왜 뭐? 어?
바로 여기 동물농장! 우!
어이, 들어가지 마, 들어가, 잠깐만. 들어가, 잠깐, 타키. 잠깐, 안 돼.
포!
어?
이 상자는 뭐야?
어?
어?
저거는 동물 간식 상자야.
이렇게. 자, 한번 열어볼까? 하나, 둘, 셋, 짠! 포. 요즘 동물들은 쇠도 씹어먹고 털도 씹어먹고 하나 보네.
오, 그건 말이지. 나와봐 타키, 해명할 수 있음. 오.
나를 최대한 저기 재료들로부터 떼어내려는 포의 속셈인 것 같은데.
아니야 타키, 잘 들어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그 햄버거 집에 갔어.
뭐? 햄버거 집에 갔어.
근데 감자튀김 세트로 시켰단 말이야.
응, 시켰어?
그러면 거기서 케찹 조그만 거 주지 않아.
케첩 주지.
그걸 미리 다 짜면은 어떻게 금방 다 찍어 먹어가지고 부족해서 또 가질러 가지.
그렇지?
근데 하나만 짜면은 애껴 먹느라고 하나가 더 있는 줄 모르고 다들 애껴 먹다가 다 먹으면은 또 하나를 짜면 와, 케찹이 아직도 남았네 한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있으면 막 쓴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없는 척을 한 거지. 나 혼자 쓸라 그런 게 아니고.
뭐 썩 신통한 비유는 아니지만 뭐 어쨌든 재료가 있는 건 다행이니까 뭐 용서해 주도록 할게.
웃기다.
대신 저건 몰수야. 이제 같이 쓰자고 포.
웃기다. 오. 자, 같이 쓰자고. 자.
자, 일단 자, 고기 다시 넣어놓고.
아이고. 호잇. 타키.
응?
오, 빨리 땅 다듬고 우리 집 만들자.
오케이 오케이.
유리 구워가지고 유리 내가 구워놓을게.
끄트머리 챙기고 조약돌로 돌곡괭이 좀 만들어야겠다.
타키, 우리 집 지금 발전하고 있는 거 맞지?
그럼 그럼. 차차차. 으차. 오오오, 토끼 떨어졌나?
헤헤.
토끼 어디 갔어?
어?
토끼 봤어?
타키가 토끼 깨꼬닥 시켰대요.
아니, 이 거북이랑 경주하러 떠났나?
에, 타키 그럴 리가 없잖아.
<laughs> 어디 갔지?
간을 빼먹기로 지금 갔단 말이야?
그렇지 않을까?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용궁으로 가는 터널이 있나봐.
오, 용궁으로 가는 터널.
응.
잘 가, 타키.
아, 포!
<laughs> 용궁으로 가.
위험하다고!
<laughs>
내가 철블록이라도 들고 있었으면 어떡하려고 그랬어.
그럴까봐 내가 따로 빼놓은 거야, 지금까지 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우리가 들고 있으면 다 떨어진다고, 저 아래로. 오, 집터는 저기 화로 옆에다가 하자.
바로 옆에?
타키, 뭐하는 거야?
응?
입구가 없잖아.
입구를 이제 어디다 만들지 포가 한번 정해줄래?
오, 이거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어이구, 또 빠졌어. 타키 막지 마!
포!
안 돼! <laughs> 타키.
포 빨리!
노란 곰 우리가 돼버렸잖아, 타키.
문을 빨리 만들어서 탈출해, 포!
근데 여기 어디야? 어느 방향이야 이게 도대체?
포!
내륙 방향은 어디야? 여기야? <laughs>
포! 안돼, 안돼, 안돼! 그쪽은! 낭떠러지야.
어? 나무가 저쪽이구나. 오케이, 알았어. 그럼 여길로 하자.
포 조심해.
우와, 여기도 아슬아슬하잖아. 타키가 날 깨꼬닥 시키려는 계략 아니야 이거 혹시?
아, 무슨 소리야.
그럼 어쩔 수 없네. 여길로 해야겠다. 여기가 제일 안전하네.
좋아, 좋아.
그리고 내가 유리 구워놨는데 왜 유리 안 씀?
유리 있어?
오, 내가 지금 요거 나눠줄게.
그러면은,
자, 절반.
얌얌.
강아지야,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벼 속에 숨어서 메뚜기나 뜯어 먹으라고.
오.
타키 메뚜기 먹어봤음?
자, 메뚜기?
오.
안 먹어봤지. 포는 먹어봤어?
당연하지. 별미야, 별미.
아, 진짜?
유리 어차피 다 더 이상 다른 데 쓸 일 없을 것 같거든?
응. 좋아, 좋아.
우리 천장 유리로 만들어서 별 보자.
유리가 그렇게 많이 남아? 몇 개 있어, 포?
나 10개.
10개? 나 6개.
오. 안 되잖아, 그러면은. 아니다, 딱 된다. 16개 딱 돼.
딱 돼?
오. 아이, 거기 쓰면 안 돼. 아이. <laughs>
<laughs>
타키.
응?
유리가 한 칸 모자라서 하늘에 구멍 뚫린 걸 보게 될 거야.
안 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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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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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유리 깨면 다시 안 돌아온다고!
아! 아! 두 칸 모자르잖아?
정말 타키 노렸지?
그러면 여기다가 포 침대를.
아, 내 침대를 여기다가? 아, 여기서 비 맞으면서 자라고 나 혼자서?
<laughs>
<gasps> 오, 그런 다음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좀 깔끔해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조금 깔끔해진 것 같긴 해.
눈불로 깨면 다시 돌아오나?
눈블럭은 돌아오지 않을까?
오키다.
어? 포!
타키!
포 손이 너무 뜨거워서 그래.
아, 내 또 곰돌이 손톱 파워를 이기지 못하고 녹아버렸군, 눈 녀석.
녹아버렸잖아.
나약한 눈 녀석.
자, 곡괭이 들어!
오, 잠깐, 타키!
응?
나도 스프 줘.
<laughs> 오케이. 여기.
타키! 거기서 여길로 던질 때 좀 조심해. 여길로 빨려 들어갈까봐 무섭다고.
아, 괜찮아, 괜찮아.
저번에 그렇게 해서 많은 것이 없어졌지.
그러네.
그때 없어진 건 자원뿐만이 아니야. 뭐가 또 없어졌는 줄 알아?
괜찮지 않네? 뭐?
바로 타키의 신뢰야.
포!
타키의 신뢰가 없어졌다고! 뭐든지 잘하는 타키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법이야, 포.
나무에서 떨어진 정도가 아니었어, 그건.
곰고기도 가끔은 탈 수도 있지.
오, 맞아. 오, 그럴 수도 있지. 자, 그러면 오늘은 내가 여기서 받아 먹을까?
자, 그러면 곡괭이 좀 줄래? 자,
오, 호잇.
포도 반블럭. 자, 아! <laughs>
잘가 반불러가.
포도 반블럭.
타키 신뢰가 점점. <laughs>
물고기 나오면은 호가 먹어.
오키다.
자, 간다.
오키오키다. 오케이.
자, 돌, 돌, 프리즈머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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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시 프리즈머린이 확실히.
온다, 온다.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이거?
또 나왔어.
우와.
잡아, 잡아, 잡아. 자.
잠깐만, 저 녀석 강력해 보이는데? 괜찮겠어, 타키?
안돼, 안돼. 또 동물, 떨어졌다.
뭐야?
포.
하나도 안 강력하잖아. 뭐야 이 녀석. 뭐하는 녀석이었어 방금.
그러게.
내가 멋있는 장면을 연출하려고 그랬는데 절대 겁먹어서 그 길로 숨은 거 아님.
<laughs>
<laughs> 자,
자, 그러면 다시 스튜부터 먹고. 자, 마저 캔다.
오키다. 오키.
산호블록. 모래?
오, 화이팅 타키.
짜자잔.
오, 상자, 상자.
상자다. 하나, 둘, 셋, 짠! 프리즈머린 수정이랑 앵무조개 껍데기, 켈프?
오, 타키 다시 넣어줘. 다시 넣어줘.
알았어, 알았어.
다 넣어줘. 다 다시 넣고 한 번에 깨서 내가 호로록 먹는 거 나도 해보고 싶어.
자, 오케이. 자, 간다.
이렇게 간다.
자, <laughs> 잘했어.
어때? <laughs>
자, 석탄. 산호. 석탄. 깜짝이야. 뭐야. 돌고래다.
돌고래다, 돌고래.
돌고래 안돼. 물에 들어가.
어떻게 하지?
물에 들어가야 되는데.
물 여기 있어. 돌고래야. 물 여기 있어. 돌고래야. 그렇지, 거기야.
아이고.
거기야, 돌고래야. 들어가.
물 여기야, 물 여기야. 물이 작은가 봐. 포, 안돼. 아.
돌고래 지능 높다 그러지 않았어?
대구만 주고 떠나버렸어.
그럼 thank you지.
<laughs> 포.
<laughs> 대구 주셨으면 됐어. 됐어.
대.
자기의 임무를 다 하고 갔군. 멋진 녀석. 후잇 후잇.
자, 그럼 마저 캔다.
오키댓.
자, 준비됐지?
준비됐다.
<laughs> 오케이.
<laughs> 자, 오키다.
자, 캔다. 자.
내가 그런 기분이었다고, 타키. <laughs> 오, 타키 계속 파줘.
점토. 오호.
나 오른손으로는 물 한 잔만 마시고 있을게.
포. 집중해라고. 이거 은근히. 깜짝이야. 뭐야.
오, 뭐야? 잠깐만. 아, 따가! 아, 타키!
포, 뭐야?
<laughs> 오, 살았어.
포!
타키 살았다고.
포!
오, 복어 녀석들.
얘 복어야. 포.
너무 강력해. 아, 잠깐, 이 복어가 날 해치우려고, 날 암살하려고. 우와, 잠깐만.
포 조심해.
아, 따가! 아, 타키! 아, 얘 좀 어떻게 봐, 타키!
포.
아, 타키!
포. 떨어진 거 아니지? 떨어진 거 아니지?
아!
안 돼, 포!
엄청 많이 먹었는데. 이 복어 녀석 용서하지 마. 어디 갔어?
복어 떨어졌어.
이 녀석 내가 올라올라 그랬는데 어딨어?
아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 포, 아직 올라오고 있어, 포.
안돼.
포, 올라오고 있어. 이건 악마야, 이거는.
저주받은 물고기 녀석. 나 지금 다 썩어 빠진 삽 하나만 들고 내가 갈게.
오케이.
기다려. 타키. 안 따가!
아, 포, 아!
타키!
포!
안돼!
포!
<laughs> 우와, 이게 바로 세계관 최강자 물고기라는 것인가?
자, 내가 진짜로 복수해줄게. 어디 갔어? 이번에 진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안 돼. 나 위험하다. 잠깐만.
잠깐, 여기 하나 더 있어.
스튜 좀 먹어야겠어.
여기 썩어 빠진 삽이 하나 더 있다고. 이거 가지고 갈게.
오케이.
타키, 날 기억해줘.
오케이. 아직 떨어진 거 아니겠지? 아직 있다, 아직 있다.
갔어? 있어? 오키다.
포, 화이팅! 빨리!
화이팅!
내쫓아!
어디 갔어?
포, 좀 더 아래.
아, 따가야!
아!
타키! 오, 살았어, 살았어. 오. 봤어, 타키?
포, 올라와!
올라가고 있어.
자, 이번에 올라오면 내가 도끼로 때릴게.
오, 그런 다음에 내가 삽으로 찍어서 내려보낼게.
포다.
오케이.
오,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후헤헤헤.
아, 드디어 성공했다.
후. 타키, 절대로 날 복어보다 약한 곰돌이라고 놀리면 안 돼.
<laughs> 오케이.
알았지? 난 모든 걸 해냈어.
복어 때문에 두 번이나 꾀꼬닥한 것 같지만 뭐 착각이겠지?
아닌데? 그런 적 없는데?
아, 오케이.
오, 오키다.
자, 그럼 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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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타키, 잠깐만.
왜? 뭐 또 떨어뜨렸어?
저 뒤에 뭐 있어? 아니, 저 뒤에 뭐 있어?
뒤에? 뭐야?
오,
어?
뭐야?
라마?
너희들 누가 기르는 거야? 이런 녀석들.
라마는 있는데 뭔가 포 이거 설마 상인인가?
잠깐만. 여기 누가 있어? 타키.
포.
가둬놨어 내가.
포!
<laughs> 어?
상인이 무슨 죄가 있다고?
아니야, 죄가 있지.
무슨 죄가 있는데?
타키, 여기는 단 한 블록밖에 없었던 우리가 다 일궈놓은 땅이라고 여기에 무단침입했잖아.
응. <laughs> 뭐 그렇지. 응. 와, 근데 상인도 오는구나.
오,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물자 많이 나오면은 상인을 이용하자고.
응. 응. 오케이, 좋았어.
오키다. 오, 근데 그런 날이 올까?
그래도 이 정도 발전했으니까 오지 않을까?
오, 내 생각에는 오, 안 올 것 같아.
뭐?